하늘을 향한 반역과 혈통의 운명 바벨탑 대서사시. 제1막 하나였던 세상. 태초부터 이런 일은 없었다. 온 땅에 단 하나의 언어, 단 하나의 말만이 존재했다. 동쪽으로 흩어져 가던 인류가 시날 평지라는 광활한 땅을 발견했을 때 그들의 심장은 뛰기 시작했다. 여기다. 바로 여기에 우리의 꿈을 세우자. 그들은 정착했다. 그리고 위험한 야망을 품기 시작했다. 제2막 인간의 교만한 도전. 새로운 기술의 탄생. 자, 벽돌을 만들어 견고히 굽자. 이는 혁명이었다. 자연의 돌 대신 인공의 벽돌을, 진흙 대신 검은 역청을. 인류는 처음으로 자연을 정복하고 스스로 창조주가 된 기분을 맛보았다. 천상천하유아독존의 꿈. 그들의 눈빛에 위험한 불꽃이 타올랐다. 자, 성읍과 탑을 건설하여 그 탑 꼭대기를 하늘에 닿게 하자. 이는 단순한 건축이 아니었다. 이는 하나님께 대한 정면 도전이었다. 그들의 진짜 목적은 무엇이었는가? 우리 이름을 내고 영원한 명성에 대한 갈망. 온 지면의 흩어짐을 면하자. 하나님의 명령에 대한 반역. 그들은 하나님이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고 하신 명령을 정면으로 거부한 것이었다. 제3막 하나님의 강림. 그때 하늘이 열렸다. 여호와께서 사람들이 건설하는 그 성읍과 탑을 보려고 내려오셨더라. 이 구절에는 깊은 아이러니가 숨어 있다. 인간들은 하늘에 닿는 탑을 쌓는다고 자랑했지만 전능하신 하나님은 그들의 탑을 보기 위해 내려오셔야 했다. 그들의 거대한 탑이 하나님 보시기에는 얼마나 작고 보잘것없었는지. 하나님의 진단, 차갑고도 정확한 분석이 내려졌다. 이 무리가 한 족속이요 언어도 하나이므로 이같이 시작하였으니 이후로는 그 하고자 하는 일을 막을 수 없으리로다. 이는 칭찬이 아니었다. 이는 인류의 무제한적 교만에 대한 경고였다. 하나님은 그들의 잠재력을 보셨다. 그리고 그 잠재력이 완전히 악한 방향으로 향하고 있음을 아셨다. 제3막 천지개벽의 심판. 그 순간이 왔다. 자, 우리가 내려가서 거기서 그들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여 그들이 서로 알아듣지 못하게 하자. 언어의 대혼란. 상상해 보라. 어제까지 같은 말을 하던 사람들이 갑자기 건축가가 벽돌을 가져와 라고 외쳤지만 인부는 알아듣지 못했다. 기술자가 역청을 더 넣어 라고 했지만 조수는 고개를 갸우뚱했다. 지휘관이 탑을 더 높이 쌓아 라고 명령했지만 아무도 이해하지 못했다. 혼돈, 절대적인 혼돈.
대분산의 시작. 여호와께서 거기서 그들을 온 지면에 흩으셨으므로 그들이 그 도시를 건설하기를 그쳤더라. 그렇게 인류 역사상 가장 위대한 건설 프로젝트가 중단되었다. 영원히 미완성으로 남겨진 바벨탑. 그 이름은 혼란을 뜻했다. 제5막 흩어진 인류. 그러나 희망의 씨앗. 하지만 이것이 끝이 아니었다. 하나님은 인류를 심판하셨지만 동시에 새로운 계획을 품고 계셨다. 셈의 거룩한 계보, 희망의 혈통. 바벨탑이 무너진 후 하나님은 특별한 한 가족을 선택하기 시작하셨다. 10대에 걸친 준비. 셈 홍수 후 2년, 100세의 아르박삿을 낳다. 522년의 세월, 아르박삿 35세에 셀라를 낳다. 438년의 세월, 셀라 30세에 에벨을 낳다. 464년의 세월, 에벨 34세에 벨렉을 낳다. 바벨탑 사건이 일어난 시대. 239년의 세월, 벨렉 30세에 르우를 낳다. 239년의 세월, 르우 32세에 스룩을 낳다. 230년의 세월, 스룩 30세에 나홀을 낳다. 148년의 세월, 나홀 29세에 데라를 낳다. 데라의 운명적 세 아들. 데라가 70세에 낳은 세 아들. 아브람, 미래의 아브라함, 민족의 아버지. 나홀, 이스라엘 족속의 뿌리. 하란, 조카 롯의 아버지. 첫 번째 비극 하란의 죽음. 하란은 그 아비 데라보다 먼저 고향 갈대아인의 우르에서 죽었더라. 이것이 첫 번째 충격이었다. 아들이 아버지보다 먼저 세상을 떠나는 비극. 두 번째, 시련 사래의 불임. 사래는 임신하지 못함으로 자식이 없었더라. 미래의 사라, 열국의 어머니가 될 그녀에게 자식이 없다는 것. 이것은 단순한 개인적 슬픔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 전체를 위협하는 절망적 상황이었다. 제6막 새로운 출발을 향한 여정. 우르에서 하란으로의 대이주. 데라가 그 아들 아브람과 하란의 아들인 그의 손자 롯과 그의 며느리 아브람의 아내 사래를 데리고 갈대아인의 우르를 떠나 가나안 땅으로 가고자 하더니 데라의 마음속에 무엇이 일어났을까? 바벨탑이 무너지고 언어가 혼란해지고 인류가 흩어진 그 시대에 그는 새로운 땅에 대한 비전을 받았다. 가나안 땅. 그러나 여정은 험난했다. 하란에 이르러서야 멈출 수밖에 없었다. 데라의 마지막. 데라는 나이가 205세가 되어 하란에서 죽었더라. 그는 약속의 땅을 보지 못했다. 하지만 그의 아들 아브람에게는 더 위대한 소명이 기다리고 있었다. 대종막 흩어짐에서 모임으로. 바벨탑의 역설.
인간들은 흩어짐을 면하기 위해 탑을 쌓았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들을 흩으셨다. 그런데 이 흩어짐이 저주였을까? 아니다. 이는 새로운 축복의 시작이었다. 온 세상에 퍼진 인류가 각각의 문화와 문명을 꽃피우게 될 것이다. 새로운 소망 아브람. 바벨탑의 집단적 교만이 실패한 자리에 개인적 순종의 새로운 이야기가 시작되려 하고 있었다. 아브람, 그는 탑을 쌓아 하늘에 오르려 하지 않았다. 오히려 하나님의 부르심을 따라 약속의 땅으로 나아갈 것이다. 바벨탑은 무너졌지만 하나님의 계획은 계속된다. 인간의 교만은 혼란을 가져왔지만 하나님의 은혜는 새로운 시작을 준비하고 있다. 흩어진 인류는 다시 모일 것이다. 다만 이번에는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의 때에. 이것이 바벨에서 아브라함으로 이어지는 위대한 전환의 서사시다.